오늘은 아산시 음봉 전원주택 매매 소개합니다. 음봉면 신휴저수지와 인접하여 경치 좋고 조용하고 깨끗한 단지형 마을입니다. 미군 렌탈하우스 수요가 많은 곳이며 아이와 함께 층간소음 걱정 없이 거주하며 애완동물을 키우는 분들도 좋습니다. 아산 테크노밸리와 차량 5분 거리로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어서 어린 자녀들과 거주하기도 좋습니다. 대로변 진입이 수월하여 평택, 천안 등 타지역으로 출퇴근이 가능하며 단지 내 차량 진출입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대지면적 584제곱미터이며 건축연면적 198.73제곱미터의 2층 단독주택입니다. 넓은 잔디정원과 데크 공간으로 관리되고 있으며 세대별 2대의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둘러봅니다. 넓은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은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 안방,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의 구조입니다. 여유로운 통창으로 데크 공간과 잔디 정원을 바라보는 확 트인 전망입니다. 거실 사이즈 넓어서 대형 소파와 TV 등으로 가구 배치가 충분합니다. 화이트 색감의 화사한 분위기의 주방입니다. 상부와 하부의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디귿자형의 주방으로 냉장고, 식탁 배치도 여유롭습니다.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거실 공동 화장실은 복도에 위치하며 샤워가 가능한 사이즈의 화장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안방입니다. 넓은 사이즈의 안방으로 대형 침대와 테이블, 수납장으로 가구 배치가 여유롭습니다. 창문이 넓어서 잔디 정원을 감상하기 좋으며 햇살이 잘 비춰줍니다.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어서 수납이 여유롭습니다.
부부욕실은 넓은 욕조가 배치되어 부부가 사용하기 좋습니다. 가족수가 많은 분들이 거주하실 때 계단 사용이 불편한 부모님이 사용하기에도 좋은 안방입니다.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이동합니다. 2층은 안방, 안방 화장실, 중간방 2개, 화장실, 외부 테라스의 구조입니다. 1층과 동일한 사이즈의 안방으로 대형 침대, 테이블, 수납장으로 가구 배치가 가능합니다. 드레스룸이 있어서 수납이 여유롭습니다. 그 안쪽으로 욕조형 화장실이 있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넓은 중간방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이 여유롭습니다. 방 사이즈 넓어서 침대, 책상, 수납장으로 가구 배치가 가능합니다. 가족수에 따라서 자녀방, 멀티룸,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2층 공동 화장실입니다. 샤워 가능한 사이즈의 화장실로 가족 공동 화장실로 충분합니다. 또 다른 중간방입니다. 4개의 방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의 방으로 싱글 침대, 책상으로 가구 배치가 가능한 방입니다. 외부 테라스로 이동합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테라스로 프라이빗하고 조용한 마을을 감상하기 좋습니다. 지금까지 아산 음봉 신휴저수지 전원주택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방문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